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무궁화 총연합회 대표 백일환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애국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려서 학교 다니면서 애국가를 보면은 작자미상으로 나와서 왜 이런 그 좋은 가사를 쓰고 이런 것으로 애국가가 만들어져서 국민 모두에게 알려져 있는 내용에 왜 작자미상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무궁화를 하면서 비로소 애국가 작사자가 누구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바로 윤치호 선생입니다. 그 윤치호 선생은 1865년 서울에서 태어나서 일찍이 많은 걸, 좋은 집안에서 많은 걸 배우고 우리나라 제1호로 미국으로 유학을 하신 분입니다. 미국 에모리 대학이라는 곳으로 유학을 하셨던 분인데, 그분의 평전 기념 출판 일에 초청을 받아서 제가 참석을 했는데, 거기에서 내가 많은 것을 배우고 교훈을 받았습니다. 그 어른이 일기를 통해서 61년간을 일기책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모든 것이 대한민국의 총 근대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얼마 전 조선일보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역사 문화에 대해서 기록이 많이 나와 있는 것도 보면은 반드시 거기에 윤치호 선생 일기라고 하는 것이 거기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윤치호 선생의 그 일기책은 곧 우리나라 역사고 우리나라 당시의 현상을 그대로 거짓없이 보여준 내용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치가 있다고 그렇게 저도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우리나라 애국가가 처음 만들어진 것이 언제냐면 1896년도입니다. 1896년도에 서대문에 있는 독립문 정초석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서대문은 영은문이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영은문은 바로 어디냐? 중국 사신들이 우리 조선에 오면은 머무는 곳이 영은문입니다. 영은문에 사신이 도착하면 한국의 재상들이 먼저 가서 인사를 드리는 곳이 영은문입니다. 사대주의에 벗어날 수 없는 그러한 곳에 영은문이 있으면은 대한민국은 영원히 발전할 수 없다라고 생각한 당시의 개화파, 서재필 박사를 중심한 개화파들이 영은문을 없애버리고 그 자리에다가 독립문을 세우게 됩니다. 그 독립문의 정초석에 우리나라 애국가 가사가 처음 새겨지게 되는 동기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분명히 애국가 가사 그대로였기 때문에 그것을 새기신 분이 윤치호 선생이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그 역사에서는 지금 그걸 가르치지 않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 윤치호 선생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친일을 하게 된 동기가 나옵니다. 그 동기가 언제냐면은 1937년도입니다. 그때 당시 일제 치하에 있던 우리나라의 일본에서는 우리나라가 자꾸 배우고 깨우치고 독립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하는 그 원인이 뭐냐라고 하는 것은 지식인들이 있으면 안 되겠다. 지식인들을 없애기 위해서 한국에 세워졌던 고려대학을 비롯한 한국의 사학들을 없애버리는 것이 일본인들이 한 짓거리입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세웠던 학교, 연희전문학교, 이화전문학교는 손을 댈 수가 없었는데 이유를 구실을 붙여가지고 학교를 없애려고 일인들이 굉장히 애를 쓰고 있는데 바로 거기에 동조한 것이 흥업구락부라고 하는 그러한 클럽입니다. 흥업구락부는 친일을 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러한 클럽이기 때문에 일인들의 말을 듣지 않는 윤치호 선생을 회유하고 윤치호 선생을 끌어들이는 것이 흥업구락부에서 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 일기책 내용을 좀 봤으니까 그때 윤치호 선생이 다짐을 받는 게 있습니다. 연희 전문학교나 이화 전문학교를 손대지 않는 것을 약속하면은 내가 거기에다가 사인을 하겠다. 그래서 흥업구락부에 원하는 내용에 사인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윤치호 선생이 친일을 하게 된 동기가 됐어요. 그 뒤에 교육자고 또 사회운동가고 독립을 위해서 애쓰셨던 분이 일본인들이 하는 행위에 모두 다 찬성한 건 아니죠. 교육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그분이 서명도 하고 한 것이 이제 친일의 증거가 돼서 친일파로 분류가 됐기 때문에 윤치호 선생은 결심한 것이 무엇냐. 내가 쓴 일기는 대한민국의 가장 소중한 역사의 사료인데 그대로 남겨두고 내가 죽으면 이건 불태워서 없어질 것이 뻔하다. 그래서 그분이 에모리 대학에 모두 기증을 하고 결국은 해방 후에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에모리 대학에서 그 일기책이 세계적으로 63년 된 일기책이 기네스북에 올라가 있는데 그 책은 이미 유네스코에 등재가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나머지 또 61년 된 윤치호 선생 일기를 유네스코에 등재를 시키기 위해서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얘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가 참 슬픕니다. 대한민국의 애국가가 분명하게 작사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작사자를 밝히지 않는 것은 정말 유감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자세한 것은 기회가 있으면은 내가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여기서 이것으로 그치겠습니다.